오늘은 오랜만에 알리익스프레스 여름 기념 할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이번 세일은 꽤나 규모가 큰 세일인데요. 기본적으로 제품들의 가격도 많이 할인을 하고 추가 할인 코드도 사용하실 수 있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정리를 해두었으니 평소에 관심 있던 제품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. 이번에도 역시 할인 코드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기 할인 코드는 금방 소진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면 실패 없는 브랜드 네 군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유그린입니다. 유그린은 핸드폰 충전기나 허브, 케이블 등등 각종 전자제품을 판매하는 브랜드인데요. 제품의 전반적인 퀄리티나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합니다. 유그린에서는 핸드폰 충전기나 컴퓨터 허브를 구매했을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지금 몇몇 제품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은 브랜드입니다. 유그린의 추천 제품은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. 두 번째 브랜드는 이에스알입니다. 이에스알은 삼성과 애플의 핸드폰 케이스 그리고 패드의 케이스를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케이스부터 기본에 충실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가진 핸드폰 케이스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의 촬영용 거치대도 정말 좋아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꽤나 괜찮은 핸드폰 케이스나 촬영용 거치대를 찾고 계신다면 이 브랜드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는 베이서스입니다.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이 다뤘던 브랜드인데요. 각종 전자기기부터 생활용품까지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이 브랜드는 특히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 많고 스마트한 아이디어를 가진 상품도 많아서 살펴보기 가장 좋은 브랜드인데요. 여기 제품은 구매하고 실망을 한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제품이 많은 브랜드입니다. 추천 제품은 댓글에 정리를 해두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브랜드는 앵커인데요. 여기는 음향기기나 보조 배터리 또는 충전기기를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특히 가장 유명한 건 가성비 헤드셋의 대표 주자로 불리고 있는 큐 삼십과 큐 삼십오 시리즈인데요. 저렴한 가격에 노이즈 cancelling과 좋은 음질을 들려주는 제품입니다. 또한 블루투스 스피커의 디자인과 성능도 매우 뛰어난데요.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앵커 제품들은 댓글에 정리를 해두었으니 음향기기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브랜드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할인 코드는 댓글에 정리를 해두었으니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